어! 어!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이건 여러분 이런 건 처음이죠. 저번 영상 때 제가 모바일로 야, 이런 말 한 적 있나? 아무튼 간에 제가 오늘은 피씨 유저인 나무꾼이 과연 모바일로 하면 어떻게 될까 바로다가 어, 그런 콘텐츠인데 일단 부계정으로 들어왔습니다 여러분들. 왜 부계정으로 들어왔나? 본계 가져왔는데 못하면 쪽팔리니까 예. 어, 스킨은 그냥 뭐 그냥 뭐 그냥 무시하면 되고요. 네. 아무튼 간에 제가 오늘은 이렇게 어, 모바일로다가 아, 네, 바로다가 제 실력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모바일은 제가 거의 안 해봐서 일단 바로 한번 제가 가볼게요. 일단, 일단 살인자가 걸려서 이렇게 급하게 켰는데 칼 좀 던져보자. 왜 안 던져줘? 어 뭐야? 왜 안 던져줘? 뭐야? 왜 안 던져? 뭐야? 칼 안 던져줘? 야 이거 안 눌러. 야 이거 눌리는 거 보이지 이거? 뭐야, 핸드폰 화면이 워낙 넓어가지고 좀 잘렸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소리 잘 들리나요 이거? 소리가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네 이거. 손에 땀이 많아가지고 이거 잘 될지 모르겠다. 야, 강제로 이거 근접방 날려야 돼. 이거 어쩔 수가 없어 지금. 잠깐만, 근데 이거 칼이 안 던져가지고. 오케이. 자, 이거 무빙으로다가 오! 오케이. 야 모바일로 하니까 진짜 힘드네. 와. 와 모바일 유저들 리스펙이다 진짜. 이거 왜 이렇게 어렵냐? Come on 째끼로. 야 근데 싱크 안 맞는 것 같은데 이거? 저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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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자 따라가자. 아 겁나 힘들어 진짜. 조작하는 거 겁나 힘들어. 뭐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뭐야 <laughs> 시간 없어. 아 시간 지났어. 아 겁나 힘드네 이거. 아 이거 내 얼굴 나오는 거 아니야? 어 마스크 썼어요. 수고하세요. 가끔씩 이거 검은 화면 되면 내 얼굴이 비치더라고 이거. 아 이런 화면이 좀 뿌옇게 나올 수 있는데 양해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이게 한계입니다. 삼성 플로우 미러링으로 지금 핸드폰 화면을 컴퓨터에 띄워놓은 거라서 화질이나 프레임이나 다 좀 한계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 근데 여러분 이게 아마 최초일 겁니다. 거의 이거 한국 최초 아닌가요 이렇게 하는 건? 이렇게 모바일로 손캠도 찍으면서 어, 아, 아. 야 이렇게 모바일로 손캠 찍으면서 모바일 화면을 이렇게 컴퓨터로 송출하면서 방송하는 건 이거 내가 처음일 거야 아마 이거. 조만간 제가 배드워즈로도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야 너 목소리도 제대로 나온지 모르겠다. 지금 마스크를 써가지고 혹시나 얼굴 나올까봐 불안해가지고 마스크도 썼는데 아 일단 murder를 해봤는데 확실히 겁나 어렵습니다. 야 모바일 유저분들이 이거 이렇게 힘들었구나 이거. 이 친구도 딱 봐도 모바일이야. 이 친구 누가 봐도 모바일이야. 야, 이 친구도 내가 보기엔 모바일이야. 칼 잡고 있는 거 보니까 이 친구 모바일이야. 확실히 모바일이 빡세긴 하다. 해보니까 알겠네. 저처럼 이렇게 스마트폰 캠, 이거 손캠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스마트폰 캠 하신 분들은 얼굴 안 나오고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본계정으로 들어왔으면 쪽팔려서 못했어 이거. 본계정으로 들어오다가 이거 개뻘짓 하면? 어, 네, 쪽팔리겠죠 이거 아마? 괜히 본계하다가 알아보면서 오 나이스 주장관 한번 써보자. 아 근데 모바일의 최대 단점, 총을 들면 총이 바로 나가 이거. 잠깐만, 이게 제일 큰 문제거든요. 이게 보시면 포핑거 포핑 봐봐 봐봐 이거 총이 바로 나가. 들자마자 이거 이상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개 힘들어 조작하는 거. 아 모바일 유저가 이렇게 힘들었구나. 총을 맞아 이게 들자마자 바로 나가 이게 총이. 봐봐 총이 들자마자 바로 나가 이거. 왜 그런지 모르겠어 이거. 이거 일단 three finger three finger. 모바일이지만 어, 무빙은 잘 할 수 있단 말이야. 어 야 여기 올라가지나? 오케이 올라가지나. 야 나 이런 건 진짜 난생 처음이다 이런 경우. 야 그 배드워즈 같은 경우에는 모바일 유저들도 뭐 잘 하더라고요. 뭐 머더는 확실히 모바일이 겁나 불리하네요 써보니까 확실히. 여기도 이렇게 깐트롤?
올라가지긴 하네. 근데 얘 머더 누구야, 머더? 야, 머더 왜 안 나오냐? 야, 위에 시간 표시가 안 돼, 모바일은. 야, 이 시간 얼마 남은지도 안 보여. 아! 뭐야! 아니, 너 아, 잘못 쐈으면 큰일 날 뻔했다. 나 진짜 미트볼인 줄 알았는데 처음에 미트볼 아니네. 아니, 뭐해 너네. 아, 근데 총을 제대로 못 쏴봤어. 총을 쏴봐야 되는데 아니 murder가 안 나와가지고. 어, 어 뭐야, 이연속 주장관. 어, 야, 왜, 왜, 왜 안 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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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야, 화면 안 돌아가. 야, 뭐야, 화면 안 돌아가. 이런 망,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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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아니, 화면 안 돌아가. 화면 이거 옆으로 안 돌아가. 뭐야? 나 총 좀 시험해보자. 아니, 총 쏘자마자 왜 나가는 거야 저거. 진짜 어이가 없네. 그냥 해본다. 그냥 해본다. 컴퓨터 찬스, 컴퓨터 찬스, 컴퓨터 찬스. 왜 컴퓨터도 화면이 안 움직여지는데? 누가 murder, 누가 murder, 누가 murder, 누가 murder. 잠깐만. 아, 이거 화면 안 돌아가서 답답해 뒤지겠네 진짜. 아, 버그 걸렸어. 내가 보기에 버그 걸렸어 이거. 아, 안 보여. 아, 뒤 못 돌아봐. 잠깐만. 아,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자, 다른 서버 들어왔는데 이번에는 아, 움직인다. 그치? 이거 야, 이렇게 움직여야지. 그치? 아, 이거 어, 여러분 솔직히 말하면 컴퓨터라는 게 더 재밌는 것 같아 확실히. 모바일로 하니까 답답해 죽겠어. 그러니까 일 인칭 할 때도 이렇게 오래 걸려. 일 인칭 할 때도 어? 일 인칭 할 때도 겁나 오래 걸리고. 아, 잠깐만, 야, 자, 자, 잠깐만, 저 어떻게, 잠깐만, 야, 잠깐만, 저 말아, 라디오 어떻게, 라디오 라디오 어떻게 꺼, 라디오. 핸드폰은 라디오 못 끄지. 야, 진짜 머더는 모바일 망게임이네 진짜. 원래도 망게임인 것 같긴 하지만 모바일로 이거 시간도 표시 안 되고 라디오도 못 끄잖아. 아, 그리고 더 중요한 거, 트롤 빡빡이다. 야, 나 무관이 걸렸죠 여기. 이 맵은, 아, 그럼 나이스. 이 맵은 나쁘지 않아. 아니, 제발 라디오 좀 틀지 마라. 제발 라디오 틀지 마. 라디오 틀다 저작권 걸리면 네 책임이야. 자, 일 인칭으로 해보자. 차라리 일 인칭으로 해봐야겠다. 차라리. 오케이, 일 인칭. 나 일 인칭이가 내가, 내가 일 인칭 잘 쓰거든. 오이! 어우씨! 잘 쓰거든. 오이! 아, 모바일은 어, 판정이 더 구린 것 같아.
아, 저분이 왜 죽어, 저.
아, 왜 저 플러스도 안 눌려? 저 또 플러스 왜 안 눌려? 어, 상점 열리나? 잠 상점 보자. 대머리만, 대머리만, 대머리만 있네. 왜? 왜 대머리만 있어? 어! 제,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 확실히 제일 불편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일 인칭 바로바로 안 되는 거. 일 인칭이랑 삼 인칭 하는 게 겁나 번거롭다는 거. 어, 저는 원래 일 인칭이랑 삼 인칭을 되게 잘 번갈아 가면서 쓰는 사람인데. 오, 나이스. 어, 어, 어 뭐야, 총잡이. 잠깐만, 잠깐만. 칼 던져보게. 아, 아, 들고 있는 상태구나. 아. 가자, 가자, 가자. 어? 야, 뭐야, 뭐야. 던져, 이씨. 오케이, 오케이. 자, 던지기 누르고. 아, 던지기 안 돼, 이거? 안 던져줘! 오, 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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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아, 이렇게 겁나 힘드네. 겁나 힘드네. 야, 야, 이거 칼 안 던져줘, 제대로 안 던져줘, 칼이. 칼을 던지려고 칼 던지기 누르면 칼이야 없어져, 그냥. 칼이 사라져, 그냥. 아우, 빡빡이 게임 진짜. 야, 이거 모바일이 압도적으로 불리해, 이거 머더는. 아니, 계속 누가 노래를 틀어! 아, 무관. 그게 없는 것도 직업인가 이거? 어? 그게 없는 것도 직업이야? 어? 아, 깐트롤 내가 제대로 보여줘야지. 이거 내가 어, 빡게임을 안 해서 그렇지 이거. 빡게임하면 너네 빡빡이야 다. 어? 대머리들 주제 감히 이거 어디서.
아니 근데 오른쪽, 오른쪽이다, 오른쪽이다. 잠깐만. 어이! 베이컨 camper. Camper였구나 얘도. 어? 야, 외국인들 국룰이 캠핑인가봐. K 재민들 국룰. 싸우고 시비 걸고 욕하기. 외국, 외국 재민이들 국룰. 구걸하고 캠핑하고 티밍하기. 외국 재민들이 차라리 낫다. 차라리 낫다. 그게 차라리 낫다 그냥. 아, 캠핑하고 티밍하고 구걸하는 건 아이가 어려서 개념이 없는 그런 느낌이라면, 막 로블록스 안에서 뭐 싸우고 시비 걸고 막 욕하고 시비 걸고 싸우는 그런 K 재민이들, 걔네들은 인성이나 교육에 좀 문제가 있는 거야 그거는. 어? 그거는 좀 어, 가정교육이. 아니, 너, 왜 나한테 왜 나한테만! 아니 근데 나만 죽여 계속 나 애들이? 아니 이런 스킨 끼니까 애들이 나부터 죽이잖아. <laughs> 이런 거지 같은 스킨을 끼거나 적폐 스킨을 끼면 항상 퍼블 당해. 아! 친구는 아까부터 반대해요. 전 부계정이야 얘는. 얘는 부계정이다 백 퍼센트. 어, 뉴비가 절대 이런 움직임이 안 나와. 아, 세계강 최강자들의 싸움이야 이거 완전. 오, 가까워졌어 가까워졌어 가까워졌어. 아이고. <laughs> 여기 서버 애들 잘하는데 모바일로 들어왔어. 홀리 쉣이야 이거. 여러분 또 모바일만 가능한 모바일만의 특권이 또 두 가지 있거든요 여러분. 일단 첫 번째로는 칼 던지기를 대기할 수 있다 저거. 그리고 두 번째, 거북이 권법이 가능하다. 아, 네, 여기까지. 모바일 장점이 그 두 개밖에 없습니다. 또 murder는 에프피에스처럼 에임이 겁나 중요하잖아요. 근데 에이밍에 있어서 이거 모바일 murder가 겁나 불리해 그냥. 아, 근데 저거 지금 캠핑하고 있죠 지금? 얘 빡빡이 너 머리 조심해, 머리 조심해 빡빡이. 간다! 간다 빡빡이! 아 잠깐만 여기 지, 집어들여 나가. 총알 이거 총알이. 어 잠깐만. 하씨! 왜 총알이 안 나가! 이렇게 몸뚱아리, 사람 몸뚱아리 이렇게 클릭을 했는데 안 나가 총알이 이거. 아, murder가 되든 sheriff가 되든 야, 직업 우승 한번 해보자. 아, 진짜 무구 아닌가 얘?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어! 저 친구 모바일 같거든요. 모바일 대 모바일이면 할만하지. 캠핑 하나 얘? 잠깐만. 아 my god. 저 여기 숨어, 여기 숨어. 일단 일단 여기 숨어. 일단 여기 숨어. 아, 잠 이거 야 그거 써. 어우 씨. 이 얼굴도 트롤 관상이란 말이야. 아, 죄송합니다. 아, 잠깐만. 야, 이 녀석 스팸 점퍼에다가 캠퍼래. 스팸 점핑하고 캠핑한다고 신고한대. 어, 잠깐만. 야, 어, 자, 마스크 상태로 물 먹을 뻔했네. 잠깐만, 직업 걸려라, 직업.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이거 일 인칭으로 한번 연습해보자. 일 인칭으로 연습해보자, 이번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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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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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핑 안 볼까, 핑? 아이, 들자마자 나가지. 여러분, murder ping이 얼마나 홀리 쉣인지 알겠죠? 봐봐, 여러분. 봐봐. 잘 봐봐, 여러분. 잘 봐봐요. 클릭하고 뗄 때 나가, 봐봐. 아, 저기서 murder 오고 있나봐. 오! 자, 삼 인칭, 삼 인칭 겁나 불안해. 삼 인칭에. 아이, murder 쫄아서 안 오고 있네. 아, 이거. 오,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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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뭐야, 뭐야, 뭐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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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와! 와! 맞췄어. 야, 저 원거리를 맞췄어. 뭐야. 모바일에 또 홀리 쉣 한 점 하나 더 발견했어. 야, 움직이고 있을 때 총이 안 나가. 방금 제가 도망가면서 쏘려니까 움직이면서 쏘면 총이 안 나가. 자, 아무튼 오늘 이렇게 해요. 모바일로 한번 murder를 해봤는데, 아, 바이바이. 제발 murder 걸리지 마. 아, 끌려고 했었는데 murder 걸리네, 진짜. 아, 잠깐만. 일단 밖에 나가, 밖에 나가. 일단 밖에 나가, 밖에 나가. 잠깐만. 오지마.
야, 겁나 힘들어, 겁나 힘들어. 야, 삼 인칭, 야, 야, 일 인칭 안 되겠다. 일 인칭 너무 빡세다. 컷 해주고? 오케이, 컷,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야, 잠깐만, 야, 저 칼 어떻게 던져? 오케이, 칼 던지기 포기하자. 근접으로 다 잡자. 근접으로 잡자. 안 되겠다, 이거. 칼 안 던져져, 이거. 버그 때문에, 이거. 와! 너도 모바일 해봐, 임마. 자, 일단 머더는 모바일 망게임이니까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하면 안 돼요, 여러분. 평생 탈모, 너 평생 탈모야, 너 진짜 너. 어? 게임 좀 만들어, 제대로.